워터멜론에도 조직 문화 담당자? 어떤 역할을 하나요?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그 조직 문화의 핵심이 수박 스피릿이라고 하는 그걸 전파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요.
가장 브랜드 내재화가 잘 된 사람이 조직 문화를 이끌어야 결국은 이게 전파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쵸. 음, 음,
투중박이라고 트윈스 중견수 박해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박해민이 중견수에서 공을 엄청나게 잘 잡아요.
음.
그러면 박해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클로즈업 되는 광고판이 도미노 광고판이에요. 어? 그럼 잠실 야구장은 박해민 선수가 엘지 트윈스 뛰는 동안은 지금 현재 있는 도미노 자리가 가장 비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을 많이 해야 결국 달라지고.
아, 재밌습니다.
이런 얘기가 재밌죠.
네네.
<laughs> 좋은 것은 나눌수록 빛난다. 잘 나가는 회사들을 줄 서는 회사, 오백 개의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 숫자가 말해주는 브랜딩 업계의 혁신 리더 더 워터멜론의 대표 두 분을 모셨는데요.
브랜드하우스 더 워터멜론 공동대표 우승우입니다.
더 워터멜론을 공동 리드하고 있는 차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두 대표님께서 책을 번역하셔갖고 제가 또 영광스럽게 또 그 책에 추천사를 쓰게
추천사
추천사, 네네.
돼갖고, 일단 우리 워터멜론 얘기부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뵀을 때 그때 대비해서 지금 직원 숫자가 엄청 늘어났죠. 지금 직원이 한 오십 명?
지금 오십 명 조금 넘고 있습니다.
오십 명이 거의 다 피엠 컨설턴트 같은 역할들을 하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컨설턴트, 디자이너, 그리고 기획자, 뭐 이렇게 네, 같이.
네, 네. 근데 처음에 창업하실 때 그 있었던 그 두 명 중에 한 분을 내가 본 것 같은데 아직도 다니시던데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되게 의미가 있는 게 그 친구가 비마이비 커뮤니티 멤버로 시작했다가 인턴을 거치고 정직원이 되고 지금 선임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저희 워터멜론의 성장과 함께하는 거라서 저희는 되게 그 친구 볼 때마다 좀 뿌듯하기도 하고 네, 고맙기도 하죠.
정말 워터멜론은 어떻게 보면은 컨설팅 집단이라고 봐야 되나요?
네. 시작은 컨설팅 집단이었고 그런 브랜드 경험까지 만드는 회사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비마이비는요?
말씀하신 대로 실제 브랜드 컨설팅으로 시작을 했는데 조금 다른 어떤 접근을 해보자라고 해서 고민을 했던 게 브랜드 커뮤니티였고요. 그래서 그때 시작한 게 비마이비입니다.
음, 음, 근데 그 커뮤니티가 업계인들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다 젊었어요.
음, 음.
어떻게 사회 초년생일 때부터 비마이비라는 커뮤니티 안에서 함께 서로 성장하면서 교류하다 보면은 이분들이 업계를 움직이는 네트워킹이 될 것 같고 의사결정을 내는 사람들이 될 것 같고 커뮤니티가 갖는 힘, 가치가 대단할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브랜딩에 고수 두 분을 모셨으니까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네.
첫 질문, 어, 여기 브랜딩 잘한다. 어, 기억나는 브랜드? 아니면은 어, 요즘 여기 뜨겠다 이런 브랜드 있을까요?
저희가 사실은 질문지 주셨을 때 제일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질문이었어요.
클라이언트 너무 많으니까.
어, 그러기도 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또 이게 맥락과 배경에 따라서 어떤 브랜드를 얘기할 건지를 좀 고민하다가 조금 민망하지만 저는 시몬스를 꼽았습니다.
예, 예, 예. 네. 아우.
네, 그래서
오늘 어차피 시몬스 편집돼요.
아, 아, 네네네네네네.
제가 퇴사했기 때문에. <laughs>
요즘에는 눈들이 엄청 높아졌어요. 근데 그게 막 세상에 없던 걸 가져오는 게 아니라 반보 정도 앞서는 차별화된 기획, 그 다음에 넥스트 스텝은 뭘까?
그렇죠.
궁금하게 만드는 브랜드가 요즘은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시몬스를 꼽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또 공간을 설계할 때 굉장히 많이 복잡하게 꺾거든요. 아, 이건 내가 찾았어 라는 그런 engagement를 드리려고.
이게 사업을 하는 게 결국은 트레이드밀을 계속 뛰는 거랑 똑같아서 열심히 뛰어도 제자리에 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뛰는 속도가 더 빨라야 한 발이라도 나갈 수 있다?
음.
좀 그런 생각을.
두 분 대표님은 그러신데 이 구성원들을 어떻게 설득하나요?
네네. 그게 가장 사실 어려운 말들이긴 한데 좋은 조직 문화에 대한 고민들을 저희가 좀 많이 했었거든요. 불만이 생기면 일을 해서 푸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거대의 괴물을 만드는 거예요. 조직 문화를 망치는 괴물을 어떻게 없앨까라는 고민에서 굉장히 다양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이 퓨전을 책을 만나게 됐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좋은 조직 문화가 어떤 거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하게 됐었습니다.
음. 이 책이 그냥 단순 번역서가 아니고 이제 두 분의 경험하고 굉장히 이제 맞닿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뭐 이쯤에서 사업하시기 전에 월급쟁이로서의 경험이 이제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이게 월급쟁이 때로 돌아가면 되게 단순했어요. 씨제이 때는 이십사 세븐 일을 했던 것 같아요. 항상 자고 있어도 카톡이 오고 눈만 뜨면 답을 해야 되고 이런 구조 속에서 어, 내가 계속 이렇게 소비되고 있으면 과연 내가 이걸 오십, 육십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했었고, 나이가 들더라도 도태되지 않는 쌓여가는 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찾았던 게 이제 비투비 장치산업이고 이제 엘지화학에 입사를 했죠.
음.
근데 지금 돌아보면 영원히 안정적인 업은 없더라고요.
항상 트렌드가 바뀌죠.
네네.
그때 차 대표님 씨제이 계실 때쯤에 저는 씨제이 오쇼핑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씨제이는 뭔가를 엄청나게 하실 때라서 저희 같은 사람은 그걸 통해서 경험을 너무 많이 했고 그때 많이 늘었죠.
네네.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그 두산그룹에서 일을 시작을 했고요. 처음에는 이제 케이에프씨라는 외식 브랜드에서 마케터로 시작을 하고 지큐라는 매거진의 브랜드 매니저 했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브랜드 가서 그때 이제 차 대표님 만났습니다.
인터브랜드가 어떤 회사인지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인터브랜드는 globally 가장 큰 브랜드 컨설팅 회사 중에 하나고요. 어, 인터브랜드 한국법인, 우리나라에서 더 워터멜론과 함께 top 투의 어떤 브랜딩
<laughs>
음, 음, 음.
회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 재밌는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 그 제가 인터브랜드 처음 입사한 날을 인터브랜드 전체가 해외 워크숍을 가는 날이었고요. 그래서 이박 삼일에 생판 모르는 사람과 이제 지내는데 첫날 밤에 딱 갔더니 룸메이트가 이제 우승우라는 사람인 거예요.
아, 너무 어색하지 않아요?
네, 네. 아, 너무 어색하죠.
보면은.
그런데 딱 자려고 누웠더니 갑자기 저한테 아니 왜 대기업 잘 다니다가 왜 이렇게 힘든 길을 왔냐, 후회할 거다, 이런 되게 굉장히 무서운 발언들을 되게 많이 했어서 이제 그러면서 굉장히 좀 공감대가 많아지면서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네.
음. 두산이라는 회사도 참 재밌는 게 제가 느끼는 두산은 그런 시대적인 트렌드, 산업적인 트렌드에 따라서 회사를 팍팍 바꿔요.
갑자기 중공업 회사가 됐다가 지금은 굉장히 에너지 회사가 돼 있고 회장님도 돌아가시면서 하시잖아요. 오 년, 오 년 턴, 예, 예.
형제들이.
형제들이, 네네.
네네네. 제가 있을 당시에는 두산에서는 피플 프로젝트라고 해서 기존에 조금 이제 보수적이고 답답했던 문화를 바꾸는 시기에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두산이 되게 유연하고 자유로운 문화를 좀 도입을 했고, 그래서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어떤 업을 그렇게 바꿀 수 있었던 원동력도 그것과 연관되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대기업에서 그렇게 바꾸는 거는 휘청일 수 있는 문제인데 진짜 과감하게 팍팍팍 바뀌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결국은 요즘은 적응 가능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순발력. 예.
결국은 우리는 뭐야를 정의하는 것을 넘어서서 시대가 변화에 따라서 계속 생존할 수 있는 적응 가능성이 있는 브랜드 또는 기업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유연. 워터멜론에도 조직 문화 담당자? 어떤 역할을 하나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그 조직 문화의 핵심이 수박 스피릿이라고 하는 열 가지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그걸 전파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요. 실무적으로는 이제 저희 대표들이랑 가장 가까운 곳에서 대표의 방향성이라든가 direction을 직원들 접점에서 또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보시면 아까 완전 초창기 때 입사했던 친구가 아직도 다니고 있다는 말씀을 하셔-, 해주셨는데 이제 그 친구가 지금 조직문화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경도 손님.
맞습니다. 네네.
아, 아, 참 여러 가지 한다.
근데 그 이유가 네.
<laughs> 정말 자기 회사처럼 진짜.
<laughs> 그게 네.
네네네.
저희가 회사 초반에 대기업 인사팀 출신을 뽑았더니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인사를 하다 보니 결국은 괴리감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 오히려 반발 심리가 굉장히 많아져서 아, 그게 안 되겠다라고 얘기해서 가장 브랜드 내재화가 잘 된 사람이 조직 문화를 이끌어야 결국은 이게 전파가 되겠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이제 조직문화팀을 그렇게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어, 워터멜론의 성장의 서사가 김경도 선임의 서사하고 연결돼 있죠.
<laughs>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네네.
왜 연락을 안 했지? 침대 못 샀대요? <laughs> 이것도 연락이 없네. <laughs> 저희 또래쯤 되면은 이제 임원급이거나 아니면은 창업을 하신 분들은 다 사장님이시거나 돌아가는 걸 알게 된, 깨우친, 어, 약간 그렇게 된 나이대인 것 같고, 지금 한창 일 많이 하는 우리 팀장들 팔사팔오 팔육, 예, 저 후배들이 굉장히 이제 씬에서 일선에서 엄청나게 잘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입을 넘어서서 신입 좀 지난 한 구십 년대생들, 실무진들. 사실 우리와 팔사팔오 팔육의 팀장들의 어떤 그런 문화 차이보다 팀장들과 이 구십 년대생 차이가 엄청나게 문화가 너무 다른 거예요.
맞습니다. 더 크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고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생각을 좀 많이 했고, 또 하나는 우리 이제 미래 인재들, 이제 막 이제 이천 년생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 친구들은 또 어떤가 아, 라는 생각을 동감을 하면서 느끼게 된 책 퓨전입니다, 여러분.
음, 음.
<laughs> 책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책을 보면서 좀 인상 깊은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적어왔습니다.
내부 조직 문화와 외부 브랜드 정체성을 통합하는 하나의 핵심 가치 구성의 중요성. 아, 이게 말은 너무 멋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이거를 다 실천하는 브랜드나 회사.
저는 과거의 배민을 좀 떠올렸어요.
네. 네, 네, 네.
배민이 지향하고 있는 조직 문화 핵심이 배민다움으로 이제 명명을 하고 송파구에서 일하는 열한 가지 방법으로 확장이 됐었는데, 그런 명확한 자기다움을 기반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조직 문화를 만들었고 그걸 기반으로 성과를 냈다는 측면에서 저는 되게 잘 맞는 사례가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그 전에는 뭐 현대카드라든가 뭐 최근엔 토스 같은 브랜드가 그런 예시가 될 수
음. 아, 토스도 맞아요.
네네네.
있잖아요.
예. 유니크한 조직 문화가 있죠, 거기.
네네.
그 조직이 좋아, 편해, 일하기 좋아를 넘어서서 그 브랜드가 성장을 하고 있어 커리어적으로 도움이 돼 훨씬 더 네, 중점을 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성장하고 있어. 그렇죠. 수많은 김경도가 있는 거죠.
<laughs> 네, 오늘 많이 등장하네요.
<laughs>
네.
네네네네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있습니다. 존재의 목적을 담은 의미 있는 문장 만들기. 음, 알겠는데 이거를 명확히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이 카피를 뽑는 게 우리 마케터들의 영역인데 너무 골치 아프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힘들어서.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작업을 하시나요?
브랜드 오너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사업을 시작했는지를 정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영향력이.
근데 초기 창업하시는 분들이 멋있는 말들을 다 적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물어봐요. 삼 번은 대표님 어떻게 연결되세요? 라고 보면 아, 그냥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생각이 그렇게 얘기하지만 우리가 경험하거나 느꼈던 거를 제대로 구현하지 않으면 결국은 떠다니는 멋있는 수려한 문장에 불과하기 때문에 나와 있는 핵심 가치들을 대표나 브랜드 오너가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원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직원 경험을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방법. 어, 전 여기서 되게 와닿던 게 의도적으로 어떻게 설계하지?
음, 음.
이게 궁금했습니다.
회사, 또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그리고 개인의 아이덴티티가 어느 정도는 접점이 있어야 이게 의도적인 설계가 가능할 것 같고, 얼마 전에 더워터멜론 명랑운동회를 이제 개최를 했어서 보통 그냥 외부에서 행사 대행사를 써서 그냥 행사해가 이제 일반적일 텐데 저희는 이제 또 티에프를 꾸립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티에프팀에게 전권을 주고 기획을 한번 해봐 라고 얘기하면 일반적인 직원들 같으면 아, 나 바빠 죽겠는데 왜 이런 걸 시켜, 진짜 싫어라고 할 텐데 저희는 애들이 그거 하면서 야근하거든요.
아. 음. 음. 음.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그 과정을 전 직원이 같이 즐겨서 남는 결과물들, 이런 것들이 결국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궁금한 게 그걸로 야근할 때 야구상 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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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저희는 포괄임금제여서. <laughs>
조직 문화라는 게 어쨌든 회사는 성과를 내야 되니까 특히 이제 저희 같은 업에서는 이런 창의성이랄까요?
네.
혁신 이런 걸 떼놓을 수가 없는데 워터멜론 안에서 우리만의 창의성과 혁신을 끌어내는 우리만의 방법, 비법 이런 거 궁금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저희는 하는 일이 아웃풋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저희 구성원들은 본능적으로 인풋에 대한 욕구들이 좀 있어요.
네.
인풋을 적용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주느냐, 그런 것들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음. 내게 먹힌다라는 경험을 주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작은 성공의 경험들이, 아, 요렇게 조금 혁신적으로 다르게 해보니까 되네, 어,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네 라는 것들이 경험치들이 좀 쌓이면 조금 더 과감해지고 조금 더 새로운 시도를 하는데 열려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클라이언트한테 가기 전에 리뷰 자리를 가질 때 왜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 왜라는 질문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클라이언트 자리에 갔을 때 클라이언트가 할 수 있는 질문의 모든 예상치를 다 준비해 가자.
음.
그 why에 대한 학습이 많이 될수록 그 저희 수박 식구들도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 또 고민하는 방식들을 계속 좀 심어주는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는 결정의 무거움을 줘요. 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인의 일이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이제 창피하지 않으려고 자존심이 걸리니까.
아, 그렇죠. 맞습니다.
아, 물론 골치 아픈 건 다 나보고 결정하라고 하죠.
그렇죠.
근데 이제 재밌는 거 할 때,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어,
그리고 그런 직원들이 보여주는 바이브, 기세, 뭐 저희는 winning spirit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어떤 조직에서의 이기는 문화를 만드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기사라는 단어를 잘 쓰거든요.
네.
아,
그렇게 성공한 친구들은 스타니까 스타 대우를 확실히 해줘야
네네.
그죠.
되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소위 뭐 연봉부터 시작해서 뭐 왜 저 친구만 저렇게 잘해줘 이, 이런 얘기 들을 때까지 진짜
아,
음, 음.
확실히 어떤 그런 스타 대우를 해주지 않으면 뭐하러 스타가 되겠어요.
네네. 네.
네네네네네.
<laughs> 이제 다른 회사 얘기를 좀 해볼게요. 내부 조직 문화가 internal branding이 회사의 서비스나 제품을 대표하는 그런 브랜딩으로 직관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훌륭한 회사들.
스몰 브랜드나 스타트업이나 또는 힙한 브랜드 얘기를 많이 하지만 대기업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대한민국에서 평가절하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브랜드 관점으로 봤을 때.
음, 음. 아, 어디, 어디가 좋습니까?
네, 현대자동차가 이제 음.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가 기술적인 열위에서 시작을 했고 top tier에 들어갈
네네.
음.
정도의 브랜드가 되었는데 사업이 그렇다면 그 안에 분명 조직 문화적인 이유, 고객 저점에 다가가는 방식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을 더 스터디를 해보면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카멜커피, 그다음 뭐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아, 맞아, 맞아.
음, 네.
이런 데들도 소수의 인원들이 브랜드를 끌고 가는데 대기업은 오히려 조직 문화에 대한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요즘 또 에이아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저는 이게 와 대단하다 좋다가도 아 너무 그냥 징그럽고 그냥 너무 싫다가 갑자기 에이아이 주식을 사기 시작하고
음, 음.
<laughs> 싫으니까 사버리고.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네네.
아 이게 뭔가 예, 판이 바뀌었는데 이게 실무에서 이런 것도 적용하면서 이게 도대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갈까가 종잡을 수가 없으니까 좀 찜찜한 마음도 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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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고 급한 마음도 좀 생기고 저는 그렇거든요. 어떠세요?
저희 더 워터멜론도 한 이 년 전부터 에이아이 디자인 랩을 운영을 하면서 이 에이아이를 우리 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어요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맞췄고요. 그 많은 툴들을 다 공부하는 데 시간을 보낼 게 아니라 툴의 특성을 빨리 파악해서 우리가 하려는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거냐. 저희가 그 최근에 오뚜기의 그 와우라는 컵라면이 저희랑 에이아이로 이제 영상을 만들었고 이걸 구현하고 싶대. 그럼 과거 저희 에이아이 디자인 랩에서 스터디했던 수많은 툴들 중에서 이 컷에선 어떤 것, 이 컷에는 어떤 걸 해서 결국 그런 저희의 어떤 역량들이 좀 파악이 돼서 왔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차 대표님 얼마 전에 영상도 만드셨어요. 혼자.
음.
네, 굉장히 단순한 니즈였어요.
예.
음.
이걸 디자인팀을 부탁하기에는 너무 바빠 보여서 부탁하면 혼날 것 같아서 그냥 내가 해보자는 관점이었고 그걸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디자인팀 보여주면서 앞으로 credential 올릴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방법은 어, 네, 그러니까 그렇죠.
어, 목소리가 작아지시네요.
<laughs> 그러게 갑자기.
혹시라, 혹시라도 부담, 네, 부담 가질까 봐.
<laughs>
혹시라도 이제 팀들이 부담 가질까 봐.
그리고 또 많이 얘기하시는 게 에이아이가 발달하면 뭐 컨설턴트가 없어질 거야, 또는 디자이너가 없어질 거야, 이런 관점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저희의 영역이고 대형 중대사들이 하는 멋있는 티비씨를 위한 광고들은 영원히 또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에이아이하고 함께 일하는 이 사회에서 이 직업만큼은 절대 죽지 않아라고 생각하는 게 기획자예요.
네네. 아, 맞습니다.
음, 음.
네, 동감합니다.
그러니까 판을 짜는 사람은 이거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근데 이 판을 짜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래서 대화할 줄 알아야 돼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친구들하고 일을 할 때 저는 엄청나게 질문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이거 왜? 이거 왜? 왜 그런 것 같아? 내가 왜 그런 것 같아? 맞춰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요. <laughs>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스무고개 하듯이 도대체
네. 네.
아, 네, 네, 네.
이 양반 또 무슨 얘기하는 거야 맨날 막 끌어내는 거거든요. 그런 대화를. 그래서 생각하게 되고.
맞습니다. 네네.
저희는 굉장히 운이 좋게 많은 경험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신입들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노동력의 양극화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더 나아가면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두 분한테 살짝 힌트를 얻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회 창출할 수 있는 뭔가 조직 문화가 있어야겠다.
음, 음, 음. 대부분 이 포모 현상, fear of missing out 때문에 컨텐츠를 무작위로 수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저장만 엄청나게 했는데 읽은 건 하나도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저희 이제 수박 식구들에게 굉장히 많이 하는 얘기가 특별한 경험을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일상의 경험에서 특별한 생각을 해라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제가 프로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엘지 트윈스 광팬입니다.
음. 음.
근데 투중박이라고 트윈스 중견수 박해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박해민이 중견수에서 공을 엄청나게 잘 잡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박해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클로즈업 되는 광고판이 도미노 광고판이에요. 그래서 도미노에서 막 피자 수십 판 야구단에 보내기도 했는데 그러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어 그럼 잠실 야구장은 박해민 선수가 엘지 트윈스 뛰는 동안은 지금 현재 있는 도미노 자리가 가장 비싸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광고구자가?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을 많이 해야 결국 달라지고, 마트에 가서도 저희 아들이 이제 사 학년이어서 레토르트 짜장 뭐 이런 거 많이 먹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면 아 이게 어디 브랜드죠? 신기하다, 맛있다 했는데 뒤를 돌아봤더니 샘표가 찍혀 있더라고요.
음.
그럼 이제 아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잠깐만, 씨아이 보증을 같이 하면 훨씬 보증 전략이 더 좋을 텐데 왜 그랬을까라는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보면 아 과거에 돌아보니 샘표가 커피 브랜드를 냈다가 커피에서 간장 맛이 날 것 같아 그래서 커피를 접은 적이 있어요.
음.
아 그런 러닝 포인트로 샘표가 섀도우 보증을 취한 게 아닐까? 그래서 보면 이탈리아 브랜드 폰타나, 중국 브랜드 차오차이, 커리 브랜드 티오바시아 이런 게 다 샘표
음.
샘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네, 이제 그런 그런 것들이 결국은 아 브랜드 전략이 일상 속에서 특별한 생각을 함으로 인해서 캐치할 수 있구나.
걸렸어. <laughs>
그래서 그게 습관화가 되는 게 결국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맞죠? 맞죠. 맞죠, 맞죠. 사고할 줄 알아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뭔가 외워서 막 지식 대방출하듯이 막 어려운 말을 늘어놓는 친구 말은 전 진짜 안 듣거든요. 와닿지가 않은 건데 직관적으로 나를 꼬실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예, 마케터로서 자질이 있죠.
맞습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예. 아, 재밌습니다. 역시 우리는 실무 얘기를 좀 해야 돼.
이런 얘기가 재밌죠.
네, 네.
자, 한번 이쯤에서 두 분의 개인 브랜딩이 궁금합니다. 혹시 개인 브랜딩 하고 계신 거 있을까요?
우 대표님이 워낙 에스엔에스 잘하셔서 옛날 블로그 시대 때부터 저 나름 이제 분석을 해서 얘기하는 게, 보통 이제 에스엔에스를 잘하기 위해선 전문성도 있어야 되고 접근성도 좋아야 되고 화제성도 있어야 되고 친숙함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 대표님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자랑도 밉지 않게 하고요. 좋은 아빠의 모습, 네, 네, 네.
좋은 아빠인 척. 네네.
그러면서 다가가기 좋으면서도 궁금한 사람으로 포지션을 되게 잘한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 대표님 제가 보기에 이런 categorizing을 해서 한 것 같지는 않아요. 태생적으로 이제 그렇게 네, 잘했던 케이스지 않을까?
어, 그러고 보니까 트레바리 활동도 오래 하셨잖아요.
네네네.
몇 년 하셨어요?
저는 한 팔 년, 구 년. 예, 그래서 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꾸준히 오래 하는 것들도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결국 브랜드라고 하는 거가 자기다움에 대한 얘기일 텐데 그런 축적의 시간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개인 브랜딩은 결국은 자기가 감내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 대표님 벌써 트레바리 정말 거의 십 년 가까이 하셨는데 저는 세 시즌하고 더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이제 그 뜻이 이게 즐거워야 하는데 에너지가 너무 소비되는 느낌이 드는 거죠.
너무 준비해 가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자, 약간 약간 그렇습니다.
어, 완벽주의자 그래.
<laughs> 뭐 클라이, 클라이언트 대하듯이 막, 막 그러니까
<laughs> 네, 아, 맞습니다. 피피티 만들어가고, 네.
실망시켜드리면 안 돼 막 이러면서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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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창업하고 아마 이 년 차 때 이런 고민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더 워터멜론이라는 이제 존재감 없는 브랜드보다 그래도 업계에서 오래 일했던 우승우 차상우라는 브랜드가 더 유명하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저희는 어쨌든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한 이 년 차 때부터는 우승우 차상우 갖고 있는 나름의 어떤 인지도를 워터멜론으로 어떤 식으로든 전이를 시키자. 그래서 우승우 차상우의 더 워터멜론이 아니고 더 워터멜론의 우승우 차상우가 되자라는 것들을 되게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월급쟁이 부사장은 어떤 것 같나요? 브랜드로서.
어, 아이덴티티가 무엇보다도 명확한 것 같아요. 인터뷰나 브이로그 형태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왜 월급쟁이 부사장에 들어와서 이걸 봐야 되는 why가 좀 명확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도 워낙 업계에 있다 보니까 인터뷰들 보면 가짜와 진짜도 구별이 되고 관심이 가는 사람과 이미 아는 사람도 있는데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은 오! 와, 역시 진짜 섭외하셨구나. 들어가 봤는데 어, 나랑 맨날 얘기하던 내용 외에도 굉장히 인사이트 있는 게 또 뽑아지는구나라는 관점에서 월급쟁이 부사장만의 존재 이유가 좀 명확하지 않나? 그래서 더 구독자가 빨리 늘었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저 월급쟁이 부사장은 저희가 일 년 좀 넘었는데 업계에 많은 실적을 내신 인터뷰인들을 보시다 보니까 현실적인 사례나 얘기들이 굉장히 와닿으시는 것 같아서 사실 이 디자인 스튜디오라는 회사를 알리기 위한 회사 채널이거든요.
네, 네.
어쨌든 저희의 모토는 이에스지 브랜딩입니다.
음.
이에스지라는 단어는 바뀔 거예요. 시대적인 트렌드에 따라서. 근데 저희는 이에스지가 기업이 돈을 어떻게 버는지 잘 보이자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많은 회사들이 아직 안 건드린 영역이라고 좀 생각을 했고, 제가 하는 업을 통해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 라는 거를 실제 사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모시는 안 대표님을 이렇게 막
음.
네네.
설득시켜드려서 아, 그렇게 시작된 회사입니다. 예, 예.
아마 저는 월급쟁이 부사장도 더 영향력 있는 커뮤니티로 성장할 것 같아요. 예. 사실은 커뮤니티는 시작하기는 되게 쉬워요. 아마 저희 셋이 야, 우리 무슨 커뮤니티 만들자 그래서 그럼 지금 당장부터 시작할 수 있는데 그게 육 개월이고 일 년, 특히 수익 관점으로 붙기 시작하면 사실 되게 쉽지가 않는데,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도 비마이비도 팔 년 차 되는 지금 커뮤니티인데 이거를 어떻게 해서 지속 가능할까에 대한 고민도 좀 하고 있는데, 뭐 최근 들어서 어떤 팬덤을 만드는 거에 출발점으로 커뮤니티에 대한 것들이 좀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고, 거기에서 컨텐츠가 갖는 영향이 좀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약간 보조제적인 성향으로 커뮤니티를 어떤 알리는 데 컨텐츠가 했다면 아마 이제 월급쟁이 부사장 같은 경우는 컨텐츠로 먼저 시작을 했던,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아마 이게 메인스트림으로 되고 거기에 오히려 오프라인 경험이라든가 그런 네트워크가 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님 얘기하신 게 굉장히 얼라인 되는 게 커뮤니티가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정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초반에 그것 때문에 비마이비를 점리 많이를 한 이, 삼 년 차에 고민하다가 명확하게 정의하고 계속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게 비마이비를 회사의 revenue center로 볼 거야? 코스트 센터로 볼 거야? 우리는 비마이비는 코스트 센터로 보겠다. in-house 마케팅 역할을 하겠다라는 어떤 월급쟁이 부사장과 같은 맥락이었고, 그래서 비마이비가 코스트 센터가 되는 순간 revenue를 창출하는 거 스트레스를 안 받다 보니 훨씬 더 편하게 다양한 일들을 했었고, 이 커뮤니티가 커가면서 오히려 사업적으로 더 좋은 할로 이펙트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워터멜론 같이 브랜딩을 잘하고 싶은 분들에게 어, 뭐부터 하면 좀 좋다, 또는 요즘에 이거다, 콕 집을 만한 거 있을까요?
저희 수박 식구들, 직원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객관화, 세분화, 우선순위화가 저희 워터멜론의 일하는 방식의 첫 번째인데, 어떤 과제를 받으면 친구들이 다 같이 십의 시간을 썼는데 누구는 구를 걱정하는 데 쓰고 실제 일은 일만 했고, 누구는 일을 걱정하고 구를 일해 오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아홉 배의 결과물 차이가 나는데, 거기서 대부분이 일의 압박감을 벗어나지 못해서가 되게 커요. 시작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항상 객관화해봐. 프로젝트가 갑자기 어, 이것까지 맡으면 저 세 개 하는데 못해요라가 아니라 전체 타임라인을 봤을 때 오늘 해야 될 일이 세 개를 한꺼번에 할 거야? 아니면 그 타임라인 안에서 이게 하나씩 레고 블록처럼 들어가서 프로젝트 하나 하는 것처럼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 않냐라는 관점에서 전체를 객관화해보고, 그리고 그걸 세분화해보고 우선순위화를 시키다 보면 결과적으로 내가 실제 투여할 수 있는 총량이 더 늘어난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저희 명언 제조기.
아, 차 대표님 성격이 어떤지 너무 알 것 같아. 두 분이 이래서 밸런스가 잘 맞으시는군요.
까탈스러운 스타일, 부드러운 스타일. 네, <laughs>
아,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약간 보완하는 게, 아, 우리 이쯤에서 우리도 다 한때는 주니어였으니까, 아, 나 정말 이거 최악의 사수였어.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저부터 할게요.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한국에 딱 왔을 때예요. 근데 저는 이제 외국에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살다 왔으니까는 영어가 아주 fluent하고 외국계 회사니까, 그리고 외국인 지사장님이 계시니까, 저는 대리인데도 불구하고 사장님이 굉장히 가까이 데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 사이에 계신 분들의 심기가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예. 근데 저는 왜? 내가 왜 걱정해야 돼? 어, 막 약간 그 계신 분 중에 한 분이 유독 저에 대한 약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위 앞길 막는 모든 것들을 정말 다 하는 걸 보고 제가 그때는 너무 화딱지가 나서 사무실에서 진짜 막 싸웠어요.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그리고 거기서 대처하는 방식이 큰 소리 내고 싸운 거는 결국 내 손해라는 것도 저는 나중에 어, 깨우쳤어요.
아, 맞습니다.
제가 이제 성장하면서 정말 제가 정말 조심했던 게 뭐냐면, 내가 누군가의 앞길을 막지 말아야지. 이, 이거를 그 사수와의 경험을 통해서 저의 그런 패턴을 갖게 된, 어.
결국은 경험을 통해서 어떤 이제 리더십에 대한 정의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저도 유사한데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해서 방향을 도출했는데 팀장이 굉장히 빠른 시간에 보고 그거 아니야 라고 해서 다시 길을 한 바퀴 돌게 해놓고 그 위에 임원에게 보고를 갔는데 임원이 그거 아니잖아 라고 했더니 그거 봐 왜 그랬어 라고 하면서 거기 있는 팀원들은 당신 시켜서 이렇게 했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를 다 본인의 개인의 안위를 위해서 조직의 전체적인 안위는 무시하는 이제 그런 리더십이 굉장히 안 좋다고 봤고, 굉장히 많이 하는 얘기가 일은 같이 하고 공은 아래로 내리고 책임은 위에서 진다가 워터멜론 일하는 방식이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관점이 좀 저는 있습니다.
음.
그 저는 최악의 상사 딱 한 명이 떠오르긴 해요. 되게 의심을 하는 리더였어요.
음.
어쨌든 뽑았으면 믿고 믿었으면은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과가 좋던 말든 간에 이거 네가 한 거 맞아?
음.
넌 어떤 역할을 했어? 뭐를 하는 것들마다 의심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이게 엄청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물론 그때는 좀 조직 분위기가 그래서 서로 막 녹취하는 문화가 있고 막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때 오 대표님 많이 힘들어하셨죠.
<laughs>
다 그런 경험이 있죠. 누구나 다 있고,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라고 해서 그렇게 안 되는 방향으로 가지만 가끔 비슷한 모습이 나올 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나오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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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또 반성도 하기도 하고.
네.
네.
네, 네.
저는 그냥 이게 조직 문화라는 책이 아니라 브랜딩의 시작점은 internal branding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그래서 왜 우리가 조직 문화를 그렇게 직관적으로 가져가야 되는지라는 브랜딩 서적으로 저는 좀 읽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두 분 모셔서 사실 뭐 퓨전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은 두 분이 어떻게 워터멜론을 이끌어 나가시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오늘 좋은 말씀 좀 많이 들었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긴장도 하고 걱정도 하고 그랬는데 즐겨보고 좋아하는 채널에 나올 수 있다는 것과 제가 추천사 약간 뜬금없이 부탁을 드렸는데 되게 흔쾌히 성심성의껏 써주셨다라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즐거웠고요.
사실 긴장을 잘 안 하는 네. 성격인데 저희 어제부터 좀 긴장을 했었거든요. 막상 와보니까 굉장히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고, 가장 좋았던 건 명확한 목적이 있는 채널이고 그 채널에 명확한 페르소나가 있는 리더가 채널을 어떻게 이끌어가는구나 라를 하면서 인터뷰를 좀 하다 보니까 저희들도 오히려 얘기를 하면서 좀 배우는 게 많았던 그런 네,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은 너무 칭찬 <laughs> 과찬을 해주셨는데.
이거 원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퓨전 이 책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움직여서 브랜딩을 연결시킬 수 있는지 브랜딩 서적이에요. 이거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특히 우리 조직문화 담당하는 우리 기업의 에이치알 담당자들 이거 읽어보시면 세상이 진짜 많이 바뀌었다는 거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추천합니다. 그러면 어, 오늘 워터멜론에서 와주신 우리 우승우 대표님과 차상우 대표님 모시고 정말 좋은 시간 보냈고요. 저도 업이 바뀌었는데 어, 여기서는 부사장입니다. 예, 월급쟁이 부사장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